여름이 오는 길목에서 짧았던 봄은 떠나고 꽃잎 떨어진 자리에 푸르른 여름이 성큼 다가온다. 들판에 풍겨오는 은은한 들꽃 향기 향취에 길 떠났던 그리움이 가슴 가득 피어오른다. 시 한편으로 시작하는 좋은 하루입니다. 길가의 잡초 속에서도 자연의 아름다움을 찾아보며 마음의 풍요로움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본격 시민 소통 라디오 보라보라 안산보라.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안산보라의 문을 여는 DJ 화화라고 합니다. 저는 나는 바로 너다 라는 다문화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요. 잠깐 제 소개를 하자면요. 저는 중국에서 태어나서 20년 동안 살았고 일본에서 9년 그리고 한국에서 14년째 살고 있는데요. 세 나라에서 살면서 나름대로 각 나라의 문화를 보고 배우며 느낀 걸 여러분과 나누어 보고 싶어서 다문화라는 주제를 잡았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 못하고 마찰이 생기거나 서로 혐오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서로를 칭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세 나라에서 살며 이런저런 사람들을 만나보며 느낀 점은 사람이 사는 것은 다 거기서 거기다 라는 건데요. 제가 진행할 라디오 타이틀 나는 바로 너다 라는 것도 이런 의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인이 고민하는 문제를 한국인과 일본인도 고민하고 있고 일본인에게 존재하는 문제는 중국인이나 한국인에게도 존재하더라고요. 나라와 민족이 다르고 생활 환경이 다르더라도 우리 모두 같은 고민을 하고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서로 싸우는 것보다 서로 이해하는 것이 좋고 서로 배척하는 것보다 서로 포용하는 것이 좋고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좋고 서로 싫어하는 것보다 서로 품어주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DJ 화화가 진행하는 나는 바로 너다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 한 곡 듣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내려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스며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 안은 채 느긋하게 정들어 가는지를 지독한 외로움에 절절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껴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린 참 사람. 지독한 외로움에 절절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껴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린 참사랑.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린 참사랑.
한중일 각 나라의 문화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는 돋보기 한중일 코너를 준비해봤는데요. 한중일 세 나라에서 식사를 할 때 꼭 필요한 것이 뭘까요? 바로 젓가락인데요. 오늘은 우리가 매일 쓰는 젓가락을 통해 각 문화의 문화를 살펴보겠습니다. 각 나라에서 쓰는 젓가락 길이도 다른 걸 알고 계셨나요? 먼저 중국은요, 중국 음식점에서 다들 둥근 식탁, 회전식 식탁 보신 적 있으시죠? 옛날 황실에서는 수십 가지 요리가 동시에 나오는 아주 크고 둥근 식탁에서 식사를 했는데요. 멀리 있는 음식을 잡을 수 있도록 젓가락이 세 나라 중에서 가장 길고요. 일본은 개인 밥상이나 개인 접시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음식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젓가락이 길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그릇을 들고 먹는 문화이기 때문에 세 나라 중에서 젓가락 길이가 가장 짧습니다. 한국은요, 보통 가족들이 한 상에 모여서 밥을 먹는데요. 중국과 일본과 다르게 밥그릇을 들지 않고 상에 놓고 먹기 때문에 크게 길거나 짧을 필요가 없겠죠? 한중일 중에서 가운데 정도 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젓가락의 모양이나 소재도 다른데요. 이번에는 한국을 먼저 살펴볼까요?
한국은 삼국 중에서 유일하게 금속 소재의 젓가락을 쓰는데요. 역사를 보면 과거 백제 왕실에서 독극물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은수저를 썼다고 합니다. 평민들이 왕실의 문화를 흉내내기 위해서 쇠수저를 만들었다는 설도 있고요. 그리고 김치나 젓갈 같은 염장 음식과 발효 음식을 주로 먹는 식문화가 적용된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나무 젓가락으로 김치나 젓갈을 먹으면 젓가락이 금방 썩기 때문에 깨끗하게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 금속 소재를 써왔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 일본의 젓가락이 둥근 것과 다르게 한국의 젓가락은 납작한데요. 채소 위주의 여러 가지 반찬을 편하게 집을 수 있도록 고안됐다고 합니다. 일본은 주로 해산물이나 생선을 주로 먹는 식문화가 발달했죠. 그래서 생선이나 조개 같은 해산물을 잘 발라 먹을 수 있도록 끝이 뾰족하다고 하고요. 일본의 습한 환경에서 쇠젓가락은 녹이 잘 슬기 때문에 주로 나무로 된 젓가락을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은 주로 기름을 사용하는 볶음 요리가 많죠. 볶음 요리는 미끄럽기도 하고 뜨거워서 열 전도가 잘 되는 금속 젓가락보다는 열 전도율이 낮은 대나무 젓가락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젓가락 끝 부분이 일본처럼 뾰족하지 않고 뭉툭한데요. 탕수육 같은 기름진 요리를 집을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한중일 젓가락에 담겨진 식문화 이야기 재미있죠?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는 첫걸음은 서로의 문화를 배우고 칭찬하는 자세라고 생각하는데요. 김다현 님이 칭찬고래 듣고 나머지 이야기를 더 이어갈게요.
어머나 또 늦었네. 가슴이 콩닥콩닥. 아침부터 엄마에게 혼날 생각에 심장이 두근두근 허둥지둥 돌아보니 내 방에 고래 한 마리. 까만 눈이 너무나 귀여워서 칭찬을 해주었더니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으로 차차차 고래 고래? 나도 춤을 춥니다. 고래와? 어머나 또 까먹었네. 가슴이 콩닥콩닥. 벌써부터 아빠에게 혼날 생각에 심장이 두근두근. 내 방에 웬 고래야. 허공을 헤엄치네. 커다란 그 덩치에도 얌전해. 칭찬을 해주었더니 따뜻한 소리 듣고 싶죠. 가끔은 부족하더라도 우린 모두 인정받고 싶어해요. 오늘의 나를 사랑해주며 더 나은 내일을 살 수 있죠. 우린 모두 사랑받고 싶어해요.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을
여러분께서는 지금 본격 시민소통 라디오 안산 시민 DJ가 진행하는 안산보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국에는 없지만 중국과 일본에는 자주 볼 수 있는 젓가락이 있는데요. 바로바로 붉은 젓가락입니다. 일본에서는 결혼식에 검은색과 빨간색 젓가락 세트를 선물하는 문화가 있다고 하는데요. 젓가락을 건네다를 일본어로 하면 하시 와타시라고 합니다. 젓가락을 의미하는 하시와 강이나 물 위를 건너는 다리가 발음이 같거든요. 그래서 젓가락을 건네주는 것은 다리를 건네다 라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인간관계가 좋아지라는 의미, 즉 부부가 행복하라는 뜻으로 젓가락을 선물한다고 합니다.
중국 역시 빨간색 젓가락을 쓰는데요. 중국인들이 빨간색을 좋아하는 건 다 아실 것 같은데요. 중국인에게 빨간색은 경축이나 번영을 뜻하기 때문에 보통 때는 쓰지 않고 신부들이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한국에만 있는 젓가락 문화가 있는데요. 바로 젓가락으로 장단을 맞추는 건데요. 예전에 한국 드라마를 보면 식사를 할 때 술을 한 잔 곁들이다가 흥이 오르면 젓가락으로 밥상이나 그릇을 두드리면서 노래하는 장면이 많았는데요. 국어사전에서도 젓가락 장단이라는 단어가 정식으로 등재되어 있을 정도로 한국에서는 익숙한 풍경이죠. 그런데 중국에서는 젓가락으로 그릇을 두드리는 행동을 구걸하는 것과 같다고 해서 절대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과 중국에서는 젓가락과 함께 숟가락도 많이 쓰는데요. 일본은 거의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국은 예전부터 밥상 위에 국을 꼭 같이 올리는 식문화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중국은 예전에는 지금보다 많이 썼지만 국수 문화가 확산되면서 젓가락을 많이 사용하지만 국물을 먹을 때에는 가운데가 움푹하고 손잡이가 짧은 숟가락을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일본은 가벼운 나무 그릇을 들고 국물을 마시는 습관이 정착되면서 숟가락을 거의 쓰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한국은 예전부터 도자기나 놋, 청동 같은 소재로 그릇을 만들어 썼기 때문에 무거운 그릇을 들고 먹을 수 없겠죠? 그래서 숟가락으로 밥이나 국을 떠 먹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젓가락을 통해 한, 중, 일 세 나라의 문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매일 쓰는 젓가락에 이런 뜻이 담겨 있다니 재밌지 않나요? 앞으로 세 나라의 흥미로운 이야기 많이 들고 오겠습니다.
손닿을 수 없는 저기 어딘가 오늘도 난 숨 쉬고 있지만 너와 머물던 작은 의자 위에 같은 모습에 바람이 지나네. 너는 떠나며 마치 날 떠나가듯이 멀리 손을 흔들며 언젠가 추억에 남겨져 갈 거라고 그리워하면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이기에. 너는 떠나며 마치 날 떠나가듯이 멀리 손을 흔들며 언젠가 추억에 남겨져 갈 거라고 그리워하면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야. 그리워하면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겨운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이기에.
DJ 화화와 함께한 안산보라 어떠셨나요? 오늘 이 시간을 준비하면서 제가 살았던 세 나라에 대해 다시 생각해 봤는데요. 다들 다양한 매력이 있는 것 같지만 서로 배려한다, 사랑한다 하는 분위기에서는 정말 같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세 나라에 대해 저와 함께 하나씩 배워가면서 다문화에 대한 편견을 바꿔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